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7절과 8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318면에 있습니다. 이제 받들어 읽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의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인간이 삶과 죽음을 구분함에 있어서 가장 중심적이며 기본이 되는 기준은 심장입니다. 심장이 뛰어서 몸에 피가 흐르는가 흐르지 않는가, 이게 살아있는 사람이냐 죽은 사람이냐를 구분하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큰 사고로 인해서 정신도 없고 감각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뇌사 상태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뇌사 상태, 여기서 사자가 죽을 사자죠. 뇌사 상태라고 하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심장이 뛰는 한은 그 사람에 대한 사망 선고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듯이 심장이 뛰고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것임을 우리는 바로 깨닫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우리는 흔히 사람의 성정이나 삶의 태도에 관하여 평가할 때에 흔히 심장이라는 단어를 활용하여서 비유를 하곤 합니다. 대범하고 당당하고 항상 자신이 있는 그런 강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을 사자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비유를 하죠. 유약하고 자신이 없으며 무슨 일에든지 자신감이 떨어져 있고 자존감이 없는 사람을 유리심장을 가진 사람 또는 이제 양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쓸데없이 고집만 세고 다른 사람들 배려하지 못하고 그저 쉽게 다른 사람들과 언성을 높이고 싸우자고 덤비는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염소의 심장을 가진 사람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원래 사울이라는 이름, 큰 자라는 뜻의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주기를 좋아하던 젊은 시절에는 참으로 사자의 심장을 가졌다라고도 이야기했을 정도로 그렇게 당당하고 그리고 모든 것에 거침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여겨지는 것을 좋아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고백하고 있듯이 금수저를 양손에 쥐고 태어난 글자 그대로 사자의 심장을 소유한 그런 사람으로 비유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 빌립보 교회 교우들에게 보낸 편지 3장 4절부터 6절을 통해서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사람이 육체를 통해서 육적인 삶을 자랑할 수 있다면 나는 더욱더 그리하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정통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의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그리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정의 요건뿐만 아니라 외적인 조건 역시 성공한 사업가 집안의 그런 자녀로서 사도행전 22장 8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스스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날의 사단장급인 그런 높은 계급을 가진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갖기 위해서 그것을 살려고 엄청난 돈을 들였는데 당신은 로마의 시민권을 갖기 위해서 얼마나 들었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태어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부유하고 힘있고 정치적으로도 힘있고 사회적으로도 명망이 있는 그런 가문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22장 3절에서 자신 있게 말하듯이 당시에 이스라엘 최고 권위의 학자였던 가말리엘의 제자였다고 자랑할 수 있을 정도의 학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어느 한 구석 빠질 것이 없는 글자 그대로 사자의 심장을 가지고 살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세상을 향하여 당당했던 그 사울이 예수를 만나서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난 후에 그렇게 자랑이었던 모든 것들이 오히려 자신의 삶에 해로운 것이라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 속된 말로 똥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내가 이전에 그 모든 좋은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바울을 바울되게 만들고 그렇게 자신 있던 바울로 하여금 이렇게 엄청난 고난과 고통과 핍박까지도 끝까지 참아내며 오직 예수만을 위해서 살도록 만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으로 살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향한 자랑거리가 넘쳤던 자신을 이제는 엄청난 박해와 죽기 직전까지 때리는 그 50대의 한 대 감한 매질을 여러 번 당하고 이어지는 감옥 생활과 심지어 심한 돌팔매질로 생명이 거의 끊어질 지경까지 이르르는 그런 극한 상황까지도 경험하면서도 끝까지 기쁨으로 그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변화된 이유는 바로 바울은 스스로 예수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 되어서 예수의 삶을 하나부터 열까지 닮아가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소유하며 닮아가려고 했던 그 예수의 심장은 과연 어떤 심장일까요?
첫째로 그것은 예수님의 긍휼의 심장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내내 시종일관 가난한 자, 병든 자, 고통받는 자, 핍박받는 자들을 향한 긍휼로 점철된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당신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한 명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 그 병을 고쳐주셨고, 죄악에 힘들어하고 고통받는 자들에게 구원을 선포해 주시고, 굶어서 배고파하는 사람들에게 맛있는 빵과 음식을 제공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는 긍휼의 눈물을 흘리셨고, 당신에게 나오는 모든 고통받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측은하게 여기시는 그런 긍휼의 심장을 가진 분이었다라고 성경은 아주 여러 곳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심장을 가졌던 바울 역시 목자 없는 양같이 죄악에서 헤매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한 긍휼을 가지고 그들을 너무나 너무나 불쌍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통받고 그렇게 박해받으면서도 끝까지 그들을 향해서 다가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심령을 너무나 너무나 불쌍하게 여기고 그를 꼭 구원해야 되겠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긍휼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박해와 고난과 고통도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라면 감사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긍휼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빌립보에서 귀신이 들려서 그렇게 점을 치는 어린 여자아이를 너무나 불쌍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너무나 너무나 불쌍해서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게 기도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어린아이를 기도로 고쳐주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엄청난 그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아이를 통해서 점을 친 그 돈으로 자신의 이익을 챙기던 사람들에 의해서 사도 바울은 고소가 되고 그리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엄청난 고통에 직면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들을 향한 끝없는 끝없는 사랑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불의를 향해 단호하게 분노하시는 정의의 심장을 갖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위선적인 삶을 살고 있는 바리새인이나 제사장들, 그 어떤 사람도 감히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에게 어떤 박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너희들이 잘못 살고 있다. 너희들의 삶은 회칠한 무덤 같은 삶이다. 너희들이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버리실 것이다. 이렇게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그런 정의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성전을 온갖 탐욕이 춤추고 있는 강도의 구려를 만들고 있는 제사장들과 그들과 결탁하여 더러운 일을 탐하고 있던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향해서 분노의 채찍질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정의의 분노를 한껏 발휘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정의의 심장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정의의 심장은 항상 당신을 죽이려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의 끊임없는 음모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정의의 심장을 가진 바울 역시 각 교회에 보낸 편지를 통하여서 잘못된 것, 불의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질책하고 바른 길로 돌아서라. 만약에 너희가 바른 길로 돌아서지 아니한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반드시 버릴 것이다 라고 강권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한없는 용서의 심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로마 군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스스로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모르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명령이니까 따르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들을 죄를 벌하시지 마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온갖 음모를 저질렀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라고 고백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과 함께 옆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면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고 욕했던 그 사람들에게조차까지도 용서를 하나님께 간구했던 그런 용서의 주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내가 너희를 용서해 주는 것처럼 너희도 이웃을 용서해 주고 너희 친구들을 용서해 주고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셨고, 뿐만 아니라 그런 용서의 삶을 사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죠. 예수님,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을 7번쯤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70번씩 7번이라도, 495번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한없이, 끝없이라는 의미입니다. 무조건 용서해 주라고 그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며 살아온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용서와 구원을 베푸신 그 하나님의 용서를 끊임없이 실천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심장을 가진 바울 역시 끝없이 이 사람 저 사람 자신에게 잘못하고 자신을 때리고 자신을 채찍질하고 자신에게 돌팔매질하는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그들에게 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그들에게 가서 구원을 전하는 그런 끝없는 용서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루스드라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때에 오히려 루스드라 사람들이 유대인의 그 간교에 휘말려서 이 바울을 돌로 칩니다.
얼마나 돌에 심하게 맞았는지 처참한 몰골이 되어서 사람들이 보니까 꼼짝도 안 하는 거예요. 야, 이놈 죽었나 보다. 저 성 밖에 갖다 버리자. 그리고 시체를 버리는 그 구덩이가 있는데 거기다 바울을 갖다가 버려버립니다. 한참이 지나서 그 처참한 몰골로 깨어난 바울은 자신을 그렇게 처참한 몰골로 죽기 직전까지 돌팔매질했던 그들을 위해서 다시 루스드라로 들어가는 그런 진정한 용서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너희가 서로 용서하기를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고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용서했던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편지하는 모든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가 끝없이 예수님처럼 예수의 심장을 가진 자답게 그렇게 용서하라고 권면하고 외쳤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넷째로, 예수님은 항상 겸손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본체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대우를 완전히 걷어차시고 종의 모습, 겸손한 모습, 아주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온갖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질시를 당하면서도 끝까지 그 겸손함을 잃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제 자신을 잡으려고 치려고 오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베드로가 칼을 들어서 한 사람의 귀를 베었을 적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구해서 엄청나게 많은 군대를 불러서 저들을 싹 쓸어낼 줄 몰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 줄 아느냐? 아니다. 나는 저들을 위해서 다스리고 짓누르려고 온 것이 아니라 낮아져서 저들을 섬기기 위해서 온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겸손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심장을 가졌던 그 바울 역시도 자신이 갖고 있던 그 엄청나게 좋은 조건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면서까지도 스스로 낮아지고 낮아지고 또 낮아져서 저들의 가장 어렵고 힘든 곳까지도 감싸 안아주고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닦아주고 안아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겸손한 자리에 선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한없는 사랑의 심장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사랑 그 자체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바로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도 바로 사랑 그 자체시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이처럼이라는 말은 바로 생명을 아낌없이 버리시기까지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끝까지 배반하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에 가진 심장을 가진 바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clears throat> 내가 너희 교회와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바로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떳떳할 수 있는 사랑, 하나님이 그래 너야말로 사랑의 사람이다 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랑을 가지고 온 사람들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 바로 예수의 사랑의 심장을 가지고 살고 있던 바울이었다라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의 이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살아갔던 바울. 그랬기 때문에 바울이 오늘날까지도 교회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도로 든든히 설 수가 있었던 것이요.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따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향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표대를 향해 전진했던 바울처럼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살아야 할 오늘을 사는 우리의 삶은 과연 어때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심장을 가진 성도들답게 항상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그런 부드럽고 온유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세상에 휩쓸려서 되는 대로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은 단호히 끊어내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정의로운 삶, 바른 삶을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이 모든 것은 나의 자랑이요 교만함이 아니라 마땅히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바였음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그저 저는 마땅히 해야 할 일 한 것뿐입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십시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성도들을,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저 사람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야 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진정 저희들의 삶이 오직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복되고 아름다운 삶으로 점철될 수 있는 그런 예수의 심장을 가진 자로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살았던 바울처럼 항상 겸손하게, 항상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항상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정의로운 삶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랑을 베푸는 그런 삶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